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. 하늘에서 눈이 꽃처럼 내리고 나무가 속절없이 받아 맞으면 어느새 가지에 하얀 눈꽃들이 맺히고 바닥에 떨어져 소복히 쌓이면 첫 발자국 남기고 싶은 설레임과 첫 발자국 내딛어야 할 두려움이 남습니다. 두려움을 잊고 첫 발을 내딛는 순간 뽀드득 발끝에 느껴지고 귓가에 전해지는 경이로움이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지만 그 두려움에 갇혀 한 발짝도 못 내딛으면 겹겹이 쌓여 미움이 되고 하늘을 향한 원망이 됩니다. 설레임을 가득 담고 첫 발자국 내딛는 순간 새로운 작품이 되고 놀라운 발견이 되며 한 발자국 더 남기며 발걸음이 사랑의 길로 이어지게 됩니다. 흰 눈밭의 두려움으로 미움과 원망을 남기기보다 설레임으로 사랑과 하늘을 향한 감사를 남기는 길을 이어갈 당신의 아름다운 발걸음을 응원합니다.